메이저리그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내야수 김하성이 이번 겨울 FA 시장의 큰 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9월 템파베이에서 방출된 뒤 애틀란타로 이적한 김하성은 두 번째 경기에서 홈런을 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이후 안정적인 수비로 애틀란타의 유격수 고민을 단번에 해결했습니다. 올 시즌 성적은 48경기, 타율 0.234, 5홈런, 17타점으로 평범했지만 수비력과 멀티포지션 능력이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팬사이디드는 김하성의 몸값이 3년 3,900만 달러 수준이라는 예측은 비현실적이라며 최소 7천만에서 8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천억 원에 달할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그의 에이전트가 슈퍼 에이전트 스콧 보라스이기 때문에 협상은 길어지겠지만 대형 계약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김하성이 과연 옵션을 포기하고 FA 시장에 나설지, 또 어떤 팀과 새 계약을 맺을지 이번 오프시즌 가장 뜨거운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